계급 정년에 걸려가지고 지금도 뭐라고 이 사람은.
예, 예,
그래 조용하게 이제 그 이제 그 이제 제대를 명예제대를 하고 이 명예제대를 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인 사람인데,
예.
거기는 명예제대를 명예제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자기 밑에 있는 부하를 영창으로 보내려고 하면은 그게 이제 흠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하니까 영창으로는 못 보내고
아,
그 이제 부대에 남아가지고 그거를 갖다 사역을 시키는데,
아, 사역을 갖다가 일, 일, 일하는 거, 일하는 거.
사역, 사역 아시죠? 사역을 시키는데 부대에 그 저 둘러치지 있는 돌담 아니십니까?
예. 돌담, 예, 예.
돌담 돌로 되어 있는 그거. 다음 그거를 허물었다가 쌓았다가 허물었다가 쌓았다 하는 그거를
허물, 허물었다 쌌다. 예, 예.
구 개월을
구 개월, 예,
구 개월을 그거를 시켜가지고 구 개월 동안 했습니다.
예. 아. 저도 지금 같으면 군대에서 죽으면 죽어요. 그냥 탈영 안 해요. 저도 지금 생각은 그렇죠. 거기서 죽, 죽더라도 있죠. 지금 같으면. 그렇게 고생했는데 제가. 제가 그 군대 탈영해가지고 삼 년간, 삼 년간 어머니, 아- 어머니 아버지한테 연락을 안 했어요. 전화도 안 하고 삼 년간을요. 삼 년간을,
탈영은 상, 진짜 군인들 탈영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잖아요.
그렇죠. 탈영하면 신세 망치잖아요. 선생님들 탈영했으면 신세 망치잖아요. 그죠? 그건 알- 다 누구나 탈영하면 신세, 신세 망쳤다고 다, 다 그러잖아요. 그죠? 이제, 이제, 이제 끝났다고. 저도 죽을 각오하고 각오하고 죽, 전 죽었다 생각했어요. 거기서 근데 군대에서 죽으나 나와 죽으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왔어요. 그때 당시에. 근데 그때 군대 못 들어. 근데 지금 같으면 죽어도 군대에서 죽죠. 아유, 안 나오죠. 탈영 안 하죠. 탈영해서 저도 탈영해서 공장에 취직했는데 탈영병이니까 가방 공장에서 일을 했는데 돈 월급을 안 주는 게 탈영병인 거 알고. 그래서 또 어떻게 그래서 월급도 제대로 못 받고 일, 일해도 삼 년간을 고생했어요. 그래서 삼 년 동안 길에서 그 저기 저 리아 까놓고요. 핸드백 가, 뭐 핸드백 팔았어요. 핸드백. 동대문시장에서 삼천 원 뛰다가 오천 원 팔았어요. 저기 저 저기 저 지금 그 이마트 옆에서 저기 저 미아리 미아리 거기 그 이마트 있어요.
예.
그 지나가면 현대백화점 옆에 거기서 거기 앞에서 그 예, 현대백화점 옆에 거기 예, 거기 거기 거기서 저 리아카 놓고 거- 리아카 놓고 거기다 해- 여자 핸드백을 팔았어요.
아, 현대백화점 빼고. 예, 예, 예.
거기서 오천 원씩. 그래서 거기서 누가 또 이제 가게에서 신고했어요. 노점에서 그 노점에서 그 팔, 팔아서 내가 이십 대 초반이었으니까요. 신, 그, 그거 판다고 그래서 신고해가지고 수갑 채가지고 그냥 갔죠. 그 증평, 증평교도소까지 끌려, 끌려갔죠. 근데 거기서 수갑 채워서 끌려가는데 이걸 이렇게 채워가지고 그냥 수건도 가달라니까 수건도 없대. 그 걔들도 이십 대 초반이죠. 헌병대 두 명이었는데. 지금 같으면 왜 차로 가서 차로, 헌병대 차로 데려가잖아요.
예.
근데 그때 왜 제, 걔네들 날 끌고 가면서 지하철 타고, 지하철 타고 고속버스 타고 증평까지 갔어요. 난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창피하잖아. 이렇게 수갑 채워가지고 간다는 게 이것도 가리지도 않고. 아, 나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가요. 그때, 그때 그게. 지금은 헌병대 차가 와서 이렇게 데려갈 거 아니에요? 제가 잡아갈 거 아니에요? 그때는 그게, 그걸 고속버스 타고 데려가더라고요. 지하철 타고. 수갑을 채워가지고. 아, 난 그때 걔네들,
그때는, 그때는 인권이라는 이 그런 것도 없을 때죠.
예, 예, 그때 그랬어요. 아, 나 그게 너무 창피했어요. 그래서 내가 가려달라 그랬더니 수건이 없다 그러더라고. 또 걔네들도, 걔네들 젊은 애들인데. 아유.
또 아, 걔네들 안 채울 수 없으니까 또 채워, 채워가지고 그걸 갖다 그렇게 가는데, 아, 그때 그 생각.
요새야 뭐 인권이니 뭐니 뭐 이래 내지 부르지고 하고 그렇지.
네.
그 당시에야 뭐 인권이 있었습니까?
그렇,
뭐 있었습니까? 그때는 뭐 힘, 힘 있는 놈이 그때 뭐 고땡이고 뭐 그럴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때, 그때, 아유, 아무튼 그때 그게 제일 힘들었어. 아, 장사하는 사람들 알잖아요. 같이, 가- 나도 이제 그 사람들하고 조금 친해, 친해졌으니까, 아유, 노점도 들, 들어갈 때 엄청 힘들었어요. 노점, 노점, 노점 힘든 거 아- 아시죠? 노점, 그 노점 하려면 얼마나 힘든지 그 사람들 또 텃세가 엄청, 엄청 세- 세잖아요. 아유, 그것도 그렇게 이제 간신히 뚫고 들어갔는데 이제 어느 정도 장사가 좀 된다 싶었더니 <laughs> 이제 그 가게에서 신고한 거예요. 가게에서 내가 잘, 잘 되니까는 신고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지금은 이렇게 저기 그 이마트 옆에 지금은 이렇게 가판해서 하나씩 나눠줬어요. 장사하던 사람들. 그때는 그게 없고 그냥 리아까지 놓고 했어요. 그냥 길에서 그냥 거기서. 그때는 그게 현대백화점 옆에 그 이마트 있는데 그 자리가 예전에는 그때 신세계백화점이었어요. 그때는 그 신세계백화점이었다 이제 이마트로 바뀌었는데 그 거기다 이제 지, 지금은 그 이마트하고 지하철역 사이에서 그 장사했는데 아 거기서 딱 와서 컵을 딱 채우는데 와, 어, 우선 밤마다 많이 괴로웠죠. 왜냐면 탈영병 신분이니까 밤마다 괴롭잖아요. 또 그때까지 부모님한테 진짜 전화 한 번 안 하고 부모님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제가 전화도 한 통 안 하니까 진짜 부모님은 자식 얼마나 보고 싶어 하겠어요. 나 나도 보고 싶지만 나도 이제 내 신세가 그러니까 그냥 연락을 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또 친구들이 친구들이 또 아는 척해. 아우 얘 경기하면 반가워하는데 아, 모른다고 그래야 되잖아요. 또 아는 척하면 아는 척 내가 탈영자 신분이니까 또 아는 척하기 싫잖아요. 그럼 아는 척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다 해결되고 나서 아, 나 그때 아는 척 안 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런 친구도 있어요. 친구가 또 반가워서 아는 척도 하고. 그 삼 년 마음고생이 엄청 심했어요. 만 삼 년인데. 아, 이제 밤마다 꿈을 꾸면은 막 잡아가는 꿈 꾸고 왜 그런 꿈 있잖아요. 꿈 쫓기다 보면은. 그, 그게 근데, 근데 제가 생각하면 설사 탈영했더라도 바로 들어갔으면 좀, 좀 낫어요. 바로 들어갔으면. 나 들어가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받고 나와가지고 또 군대 생활 다, 다 하고 나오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대학교 삼, 사 학년 졸업, 졸업했는데 사 학년 졸업하니 뭐야, 취, 취직도 안 되고. 이게 뭐 너무 그,
아, 집행유예 이 년 동안에는 그 막 저 근무도 안 됩니까?
집, 그 병역, 이제 집행유예 이 년 받으면은 아니, 지, 그 징역 이 년 육 개월 집행유예 이 년 받았는데요.
아, 병역 근무가 안 됩니까?
나와서 군생활 남은 거 다 해야 돼요. 집행유예 받으면 다 해야 되고, 이제 감옥을 가면은, 군대 감옥을 가면은 군대 생활 안 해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집행유예 받고 나왔기 때문에 남은 군생활 다 했어요, 또.
어,
그게 다 해야 돼요. 그게 법이 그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 하고 이제, 그리고 이제 대학교 삼, 사 학년 마쳤죠. 아유, 저도 부모님, 부모님 속 많이 썩였어요. 지금 생각하면, 아유, 그래서 내가 어머님이 그 저 끌어안고 막 한 시간 동안 울길래 그때 처음 만났을 때, 아유, 엄마 내 잘 모신다고, 내 죽을 때까지 잘 모신다고 엄마 내가, 아, 그때 다짐을 했어요, 엄마한테. <laughs> 그때, 그때 그 생각이 나요. 아, 아무튼 너무, 네, 너무 고맙게 왔습니다.
요 시야 좀 뒤 여기.
사장님, 여기, 여기서 해드려요?
예, 요 사.
아, 너무 고맙게 잘 왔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앞에서 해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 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네네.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카드를 빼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거래 처리 중입니다. 국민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그런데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천천히 내세요.
내가
예, 천천히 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예, 사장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천천히 가, 안녕하세요. 아, 지금까지. 아, 저 여기, 저기, 저는 여기 부천입니다. 부천. 부천인데요. 어, 서울서 부천까지 요금은 삼만 삼, 삼만 이천삼백 원 나왔습니다. 삼만 이천삼백 원 나왔고, 어, 이분은 여, 이, 순천향병원, 부천 순천향병원에 따님이 의사리 때입니다. 의사. 간 전문의 뭐 그런, 그런 거 유튜브 한다는데 간 전문 딸, 따님이 의사고, 아, 딸만 둘이 더 딸, 큰 딸, 작은 딸은 또 저기 저 한의사, 경희대 한의학과 나와서 한의사. 이 여기 딸은 서울대학교 의대 나와서 간 전문 의사랍니다. 순천향병원에. 그래서 서울 성북구 도람동에서 여기 딸이 여기서 근무하니까 순천향병원 부천에 여기서 의사로 근무하니까 여기에 지금 진료 받으러 일로 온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요금은 삼만 이천삼백 원 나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그 오늘 그 택시, 택시 그 뭐지? 음, 오늘 그 보니까 뭐지, 저기 저, 어, 택시 하신 분들 힘든 거 알겠어요. 너무 많이. 제가 어제 밤에, 아, 진짜 어떤 사람이 뒤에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 아, 아, 몇 시에 도착, 몇 시에 도착, 뭐 막 반말로 그러고 막, 그리고 또, 아, 토할 것 같다 그러고 또 그러면 난 불안불안하고 막 가서 세워달라 그러고, 아, 아, 진짜 정신없이 막 그런 사람 봤는데 어제 밤에 근무하는 사람들 힘든 거, 힘들 것 같아. 밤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아, 그, 나는 밤에 그 질려가지고 그, 그 사람 한번 그렇게 타고 가면 질려가지고 나는 손, 그렇게 승객이 그렇게, 그렇게 짜증나게 하면은, 아, 그날 바로 일 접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럴 때 많지 않나요? 이렇게 밤에 하시는 분들 진짜, 자, 인내, 우리, 우리 택시 하는 사람이 원래 요금도 삼천팔백 원 기본 요금 또, 이거 뭐 언제적 이건지 요금도 올라야 되는데, 이거 갖고 그냥, 하, 진짜, 진짜 뭐 요금이, 요금이 자유화된 것도 아니고, 야, 진짜 택시 타가지고 택시가, 택시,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이 무슨 뭐, 뭐, 뭐 봉이에요? 아, 그렇게 택시에서 짜증내고 그렇게 화를 내고, 그거 왜 그러나 모르겠어요, 사람들. 아, 나 어, 열받아가지고, 진짜 밤에 하시는 분들 진짜 고생, 그 고생, 마음고생 엄청 해가지고 진짜 마음의 병 다, 다 끌어안고 살아요, 택시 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그 밤에 하시는 분들, 진짜 밤에 승객들 타면 좀 택시, 택시 운전하시는 분한테 좀 뭐라고 좀 그러지 맙시다, 좀. 아, 진짜. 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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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택시 타면 그렇게 분풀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술 먹고.
아, 진짜 술 자, 잘들 먹고 왜 이렇게 택시 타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행패 부리고 그렇게 사람 건드리고 택시한테 뭐 손, 손도 툭툭 밀고 발로 밀고 발로 얹어가지고 다, 발로 툭툭 밀고 진짜 별, 아, 나는 진짜 밤에 하시는 분들 진짜 마음의 응어리 다 졌을 거예요. 진짜 밤에, 밤에 택시 하시는 분들 하도 그 진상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그냥 그러려고 다 냉길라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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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것 같아요. 밤에 하시는 분들. 아, 진짜 밤에 하시는 분들 너무, 그 택시 하시는 분들 너무 고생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사실 낮에만 하다가 밤에 어제도 처음 나가봤거든요. 예전에도 뭐 물론 밤에 나간 적 많지만은 다음에 제가 작년 사월부터 서울에서 개인 택시 하지만은 밤에 나간 적 많지만은 밤에 나가면 왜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술 먹고 왜 꼭, 아, 진짜, 아, 아니, 아주 어제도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미치는 줄 알았어요. 이제 돌아버리겠어 완전히. 그러면은 아니 왜, 아, 이해가 안 가네. 그리고 특히 요금, 요금 낼 때 되면 왜 이렇게 시비를 붙이고 요금 안 내려고 왜 이렇게 시비를 붙고 왜, 왜 억지를 쓰는지. 차가 밀리면은 왜 차가 밀리는데 빨리 갈 방법 없냐 나보고. 그러면 내가, 내가 뭐라 그래요 내가? 아, 저, 뭐, 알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승객한테. 그러면 아, 승객 택시기사가 불친절하다고 지랄하고 그냥 지랄지랄하고 계속 그러는데, 그럼 내가 그래, 아, 좀 내, 저, 나 지금 운전 못하겠으니까 내려달라고. 그러면 아, 또 그냥 또 그냥 가재. 아, 그럼 또 말 시키면은 아우, 저 지금 말, 말 너무 많이 해서 지금, 지금 일을 못하겠다고 운전을 못하겠다고 내려달라고, 아, 저 요금 안 받을 테니까 내려달라고. 저도 사정사정해서 아, 진짜 그런 적 꽤 있어요. 진짜 더더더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진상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좀, 아, 진짜 지금 그런 거 좀 없어야 됩니다. 진짜. 와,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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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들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아, 진짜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자, 마음고생 진짜 밤에 하시는 분들 때문에 참 진짜 자기가 시, 시간 정해서 잘 시간 조절해가지고 하시고 밤에 하시는 분들 다, 다 이유가 있겠죠. 아, 정말 그 진짜 마음 응어리 고생 엄청 마-, 엄청 택시 하시는 분들 마음 고생 엄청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 그런 진상들, 진상들 때문에 택시에서 타고서 왜 이렇게 진상을 떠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 너무 화가 나 죽겠어요. 아, 진짜 오늘 어제 계속 그 생각을 했네요. 어제 계속 어제 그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 진짜 좀, 좀 우리 택시 타면은 좀, 좀 그런 진상 좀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좀 앞으로 전에 그랬던 사람들도 좀 반성 좀 하시고요. 이제 택시 타면 진상 좀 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거 우리가 뭐, 뭐 이거, 이거 요금 삼천팔백 원 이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요금 자율화 빨리 돼야 돼요. 진짜 밤에 하시는 분들 더 요금 자율화 돼가지고 더 많이 받고 이래야 돼요. 뭐, 뭐 바뀌는 게 있어야지. 그냥 이거 말로만 뭐 부제해제도 서울, 서울 부제해제, 서울 개인택시 서울 부제해제 이것도 말로만 진짜 빨리 돼야 되지 얼른 현실적으로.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여택 데일리 블로그의 안여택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 말에 공감하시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